자, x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하고 삼에서 기울기가 영이다. 아, 들어 누웠다 이거고, 에프엑스 그래프 있습니다. 뭐 몇 차라고 주진 않았어요. 아무튼 네, 지엑스가 마이너스 x의 에프엑스인데 지엑스의 그래프에 일에서의 접방을 구하려니까 일에서의 접방을 구하려면 당연히 기울기랑 점을 아셔야 되겠고, 기울기는 뭐요? g prime 일이고 점은 일 지 일 아니야. 이렇게 해요?
네.
한다고요?
저까지 했어요.
그래요? 그럼 g prime 일은 어쨌든 얘를 갖다 곱의 미분을 해놓으셔야 되니까 g prime x 구하시면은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쓰고 앞에 거 쓰고 뒤에 거 미분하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거만 살짝 주의하시고, 그럼 일 대입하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에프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, 일, f prime 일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얘는 일, 지 일이니까 일, 지 일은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되겠네요. 이 정도 해놓고 여기까지 했나요?
저는 못했는데.
왜요? 여기 내가 한 거 중에 네가 모르는 거 있나요? 이게 내가 볼 때는 못 하신 게 아니고 안 하시는 거죠. 왜냐면 이 정도 문제는 고난도는 아니거든. 이런 건 내가 이런, 이런 표현을 주로 하는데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문제 읽으면서 시키는 대로 하다 보면 답이 나와 그냥. 딴 거는
사백이십일.
아, 뒤에 더 있어서 질문.